어, 이 사람 같은 경우도 일부 종사가 좀 힘든 사주입니다. 그리고 지워진 아가들도 분명히 느껴지고요.
음.
음, 누가 이렇게 뭐 애지우고 뭐 이런 것까지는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, 사주상에 제가 지금 명안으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은 분명하게 자손을 한번 좀 배, 배 안에 이렇게 가지고 있었지 않았을까 싶어요. 일찌감치부터, 그러니까 사주상에 이십 대 초중반 때부터 이게 홍기가 분명히 들었었던 걸로 보여져요. 그래서
나 등에 소름 돋아요, 선생님. 저 지금.
음,
앞으로 어, 뭐 재혼의 운기라든지.
재혼.
음.
남자는 평생 안 끊기는데, 어, 옆에 양기는 항상 붙어요.
어, 그래요. 본인이 선택하기 나름이겠네요.
올시다. 맞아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 이번 시간도 신점 진행해 볼게요. 선생님, 근데 마이크 어디 있어요?
죄송해요. 제가 화장실 갔다 오면서 <laughs> 다시 할게요.
저 이거 편집 안 해드릴 건데.
아, 그래요?
<laughs>
알겠습니다.
그냥 내보낼게요.
네, 보내주세요.
아, 네, 사주 드릴게요.
네.
여자 김씨입니다.
어, 김씨라서 성을 주시네.
네.
이 집은, 이 김씨 집에, 어, 사람들 보면은 다들 하나같이 가정사가 너무 복잡하다.
네.
어, 뭐 사람들이 유튜브 보면서 이 집 가정사까지도 다 알런지는 모르겠다마는 가정사가 너무 복잡하다.
어, 음,
씨 다르고 본 다르고, 어, 배다른 이렇게 조상들도 이렇게 분명히 내려서는 걸로 보여지고, 어, 이 사람 같은 경우도 일부 종사가 좀 힘든 사주입니다. 그리고 지워진 아가들도 분명히 느껴지고요.
음,
음, 누가 이렇게 뭐 애지우고 뭐 이런 것까지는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, 사주상에 제가 지금 명안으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은 분명하게 자손을 한번 좀 배, 배 안에 이렇게 가지고 있었지 않았을까 싶어요. 음, 그래서 없어진 아가도 분명히 느껴진다.
어,
태조 아가라고 하거든? 근데 그런 아가들이 이렇게 좀 느껴져요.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결혼하려고 했던, 했었던 사람인지 결혼을 했, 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, 확실한 건 일부 종사가 안 되시는 분이야.
음,
요즘 다 이런 분들만 보는 건지는 모르겠는데, 사주에 어, 내가 한 남자하고 한 지붕 아래에서 이렇게 어, 한 사람의 여인으로 어, 아낙네로 이렇게 살아가긴 좀 힘든 사주입니다.
어, 음,
어, 이렇게 사주에 너무 도화가 만발했어요.
어,
그래서 이 엄마는 이렇게 되게 이뻐요.
음,
이렇게 눈도 되게 반짝반짝반짝하고요. 키가 키야도 이렇게, 이렇게 또 이렇게 크고요. 이렇게 예뻐요. 예쁘고 사람들은 남자애들이 이렇게 보면요, 이렇게 이렇게 말 걸고 싶어 하고요. 좋아해요.
이 엄마 되게 되게 이쁜 엄마예요. 근데 어, 사람들이 이렇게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으니까 항상 이 엄마는 좀 피곤하고요.
음,
어, 좀 이렇게 남, 남자 아저씨들하고도 이렇게 좀 복잡해요. 음, 그래서 이 여인 같은 경우는 참 인생에 있어서 남자들이 좀 많이들 이렇게 좀 스쳐 지나갔던 걸로 보여지는데, 어, 한 지금 공수로 봤을 때는 대략 이십 년 채 안 되신 것 같아요. 어, 뭔가 그때 뭔가 이렇게 가정, 가정을 한, 가정을 이끌었던 건지 동거를 했던 건지 모르겠는데 그때 좀 박살나고, 어, 뭔가 이런 것들이 분명히 느껴집니다.
대박.
이 여자는 일찌감치부터 사실 홍기가 좀 들었었거든. 어, 어, 일찌감치부터, 그러니까 사주상의 이십 대 초중반 때부터 이게 홍기가 분명히 들었었던 걸로 보여져요.
네, 갔다 왔어요. 일찌감치. 어.
그래서
나도 등에 소름 돋아요, 선생님, 저 지금.
아, 아니야. 그래서, 아, 끊겼잖아. <laughs> 지금 잠깐, 잠깐만요.
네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죄송해요.
음, 다시 잠깐만요. 어, 분명, 분명하게 그 처음에 만났던, 결혼했던 분 사이에 자녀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. 음, 배 안에서 없어진 아기가 있지 않았을까.
어, 네네.
사실상으로 진짜 이 세상에 나온 아기가 있다고 나오나요? 자식이 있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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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없어요.
없어요? 음, 배, 배 안에서 태주 애기, 애기가 좀 죽지 않았을까 싶어요.
어,
음, 그리고 이 사람의 전성기로 보자면, 어, 하나, 둘, 셋, 넷.
네.
뭐, 아, 크게 안 됐던 건 없는 것 같아.
음,
근데, 하나, 둘, 셋. 대략적으로 몇 년도라고 봐야 되나? 어, 경자년. 음, 대략 이십, 이십 년도, 이십일 년도.
얼마 안 됐네요.
이때가 이 사람 인생에 있어서 다시 한 번 더 뛰어오를 수 있었던 시기였던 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, 어, 이때는 좀 상복도 좀 있어라.
음,
대중한테 다시 이제 사랑도 많이 받고 관심도 많이 받을 수 있었던 시기로 보여지고, 작년도에 이십삼 년도에 이렇게 움직임은 있었지만 내가 봤을 때 크게 뭐 어떤 좋은 성과는 없었던 것 같아요.
음, 네.
어, 이 사람은 아, 남자는 끊이지 않아요.
네.
음.
앞으로, 어, 뭐, 재혼의 운기라든지.
재혼.
음,
남자는 평생 안 끊기는데.
어, 그래요.
어, 옆에 양기는 항상 붙어요.
본인이 선택하기 나름이겠네요.
올시다.
네네.
맞아요. 어쨌든 일부종사 한번, 어, 실패했으니 사실은, 어, 조심스럽겠지요.
음,
어, 조심스러울 것이고, 하, 음,
음, 네. 이분이 이제 몇 년 전에는 드라마로 굉장히 배우예요, 배우.
몇 년 전? 내가 아까 말했던 이십, 이십일 년도야?
네. 이십 년, 네, 맞아요. 그 정도쯤인데, 그러고 나서는 좀 잠잠하시다가, 이제 이번 달 말부터 새로운 드라마를 하시거든요.
그때쯤이에요? 음, 음, 음,
근데 이게 좀 어떻게 되실지 느껴지시는지.
어, 뭔가 대박의 기운은 사실 안 느껴져요.
이십 년도처럼.
어, 그때처럼, 그때만큼의 대박의 기운은 아닌데, 이 사람은 항상 안 되진 않아.
어,
항상 모든 중박 이상은 쳐.
네.
그래서, 어, 다시금 관심은 받을 수는 있다지만, 어, 이 사람은 그리고, 어, 아, 보는 안목이라던가 이런 걸 굉장히 까탈스러워요.
음.
아, 아무 작품이나 안 해.
어, 음.
아, 뭐 그러지 않을까?
네.
뭐, 작품? 그럼 이 사람 배우야? 뭐 나도 모르겠, 작, 어, 그래?
아, 배우, 배우. 아, 배, 아까 배우라고 말씀드렸어요.
배우야? 어, 이 작품을 하는 뭔가 그런 것들은 굉장히 까탈스러워. 그래서 어떤 것든 아무거나 실행하지 않으실 거예요.
음,
음,
네. 이분은요, 선생님 아실지 모르 제가 김씨라고 드렸는데, 어, 배우 이지아 씨 아시죠?
음, 어, 그, 그분이 김씨예요?
네.
음, 근데 그래도 그 드라마 중박 이상은 칠 거야.
중박 이상?
음, 그래도 잘 될 거야.
오, 그 예전에 한 이십 년 전에 뭐 혼인 이런 이야기가 나오던데, 그거는 이제 서태지 씨를 이야기하시는 것 같습니다.
음, 아, 서태지 씨.
어, 근데 이제, 음, 아기가 어쨌든 태어나진 않았으니까 두 분만 아는 사실일 거고.
음, 어, 음, 어, 그들 사이에서 뿐만 아니고 이, 이 사람은 좀, 좀 그런 게 많이 느껴져요.
그래서 한번, 음, 어, 네네.
음,
어쨌든 일월 달에 작품을 하실 거기 때문에 한번 이분은 또 이렇게 사연이 많으신 분이시잖아요. 그래서 한번 선생님께 여쭤봤습니다.
음. 사람은 진짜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. 어, 내가 그분을 알아서 가는 게, 그러니까 알고 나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사주의 기운으로 봐서는 좋은 사람은 분명해.
어, 네.
세상에 나쁜 사람은 없겠지만, 근데,
어, 인성이나 이런 부분이?
어, 그런 게 좋아요. 근데 워낙 도화가 많다 보니, 어, 벌도 꼬여들고 나비도 꼬여들고 주변에서 좀 그래. 그리고 이 사람 지금은 좀 잠잠해. 어, 남자가 없는 사주는 아니지만 지금 잠잠할 거예요.
음, 네. 음, 네.
음,
음. 알겠습니다. 선생님, 오늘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